예, 안녕하세요. 저희 계속해서 민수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십육 장까지 살펴봤는데요. 십칠 장 나가기 전에 십육 장에 굉장히 중요한 모형이 등장하죠. 예, 이 중요한 모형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 다음에 십칠 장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이 말씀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주님의 말씀을 또 바르게 읽고 연구하고 또 이해하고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저희가 이 세상에서도 또 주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아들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민수기 십육 장에는 고라가 주도한 하나님과 그분의 종인 모세에 대한 반역 사건이 나옵니다. 이백오십 명의 리더들도 이 반역에 동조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 모두를 심판하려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반역한 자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했습니다. 예, 사십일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오늘 보겠습니다. 사십일 절, 그러나 다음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에게 불평하여 이르되 너희가 주의 백성을 죽였도다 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반역을 이끈 자들로부터 떠나라고 경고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백오십 명의 사람들은 반역자들과 함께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땅이 입을 벌려 구덩이가 그들을 삼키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땅은 입을 열어서 그들을 삼킨 후에 다시 입을 닫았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이러한 장면을, 장면을 목격하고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다음 날 그들은 모세와 아론에게 몰려와서 그들이 그 사람들을 죽였다고 항의했습니다. 기적을 목격한 사람들이 이러한 반응을 보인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죠. 사십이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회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대적할 때 회중의 성막 쪽을 바라보니 보라, 구름이 그것을 덮고 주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모세와 아론은 회중의 성막 앞에 이르렀더라. 주께서 모세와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소멸시키려 하노라 하심에 그들이 얼굴을 대고 엎드리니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향로를 취해 제단으로부터 불을 그 안에 담고 그 위에 향을 놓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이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주로부터 진노가 나갔으므로 재앙이 시작되었느니라 하니 모, 아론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향로를 취해 백성의 한 가운데로 달려간즉 보라, 백성 가운데서 재앙이 시작되었더라.
그가 향을 놓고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들과 산 자들 사이에 서니 재앙이 그치라. 예, 민수기 전체에는 많은 모형과 상징이 나옵니다. 이러한 것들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거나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언하기 위해서 나온 것들이죠. 민수기 십육 장에 나온 아론은 민수기에 나온 그 어떤 모형이나 상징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주 강력하게 증언하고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께 대한 반역과 불평으로 인해서 죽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이집트의 속박으로부터 구원하신 주님을 찬양하고 또 그분께 영광을 돌리기는커녕 불평만 늘어놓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고 그분이 잘못되었다고 비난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한 일을 행하셨는데 그들은 그것을 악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주님께서는 의로운 일을 행하셨는데 그들은 그것이 비뚤어지고 잘못된 일이라고 주장한 것이죠. 그들은 주님의 심판을 보고도 계속해서 사악한 자의 편에 섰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들을 모두 멸하시겠다고 지금 말씀을 하신 것이죠. 민수기 십육 장에 나타난 이스라엘 자손은 인류 전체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수의 인간은 항상 하나님을 거부하고 자신들처럼 사악한 인간을 선택했습니다. 인류의 다수는 항상 하나님의 의를 거부하고 자신들의 생각과 기준과 죄를 선택했습니다. 다수는 항상 하나님을 거부하고 비난하고 정죄하고 대적했습니다. 인간의 의는 인간의 의를 내세우면서 하나님의 의는 의도적으로 무시했습니다. 그들은 모든 문제를 인간의 관점에서만 보고 자신들의 죄를 서로 용납하면서 정당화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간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지만 수많은 사람들은 간음하고 있고 티비나 영화에서 상영하기까지 합니다. 하나님께서 도둑질하지 말고 탐욕을 품지 말고 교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지만 사람들은 그러한 말씀을 거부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비웃듯 그러한 죄를 아무렇지도 않게 저지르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더럽히기 때문에 그들은 주님의 진노 아래 있고 또 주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려고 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날 인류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이러한 성경적 사실에 동의하지 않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아직 우리 주위에는 좋은 사람들도 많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물론 자기 가족과 친구와 이웃에게 선하게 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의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교만과 이기심과 자기 의에 대해서 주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기와 친한 사람들, 자기에게 잘해주는 사람들에게는 선하게 대할지 몰라도 거룩하신 하나님과는 매우 좋지 않은 관계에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의 죄를 지적하지 않는 사람들과는 그럭저럭 잘 지내지만 자신의 죄를 회개하지 않고는 결코 교제를 나눌 수 없는 분과는 가까이 하려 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말씀과 통치를 거부하는 자들을 간과하지 않으실 겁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겁니다. 민수기 십육 장에서도 하나님의 진노가 어떻게 죄를 지은 사람들에게 임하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사-, 많은 사람들이 이미 멸망의 지옥에 간 것처럼 앞으로는, 앞으로도 주님의 말씀과 경고를 무시하는 많은 사람들이 지옥에 던져지고 영원한 멸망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죄를 짓자 죄의 삯인 사망이 사람들을 찾아왔습니다. 사망이 사람들에게로 가는 것을 보고 누군가 또 찾아왔죠. 사십칠 절 아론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향로를 취해 회중의 한가운데로 달려간 즉 보라, 백성 가운데서 재앙이 시작되었더라. 그가 향을 놓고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아론이 멸망하는 회중 한가운데로 달려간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의 오른편에 계시던 아들 하나님이신 예수, 예수님께서는 멸망하는 사람들을 한가운데로 찾아오셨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죽음으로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사람도 죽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고요. 왼쪽에 있는 사람, 앞선 사람, 뒤에 있는 사람 다 죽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낮에도 죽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고요. 밤에도 죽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성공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건 착각에 불과합니다. 누군가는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면서 죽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고요. 누군가는 세상에서 경제적인 어려움에 시달리면서 죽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을 뿐입니다. 누군가는 일시적으로 건강하게 죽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고요. 누군가는 병든 채 죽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본질적으로는 모든 사람이 동일하게 죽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점에서 차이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재앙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자신들의 죄로 인해서 죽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아론에게 서둘러서 그들에게 달려가라고 말했습니다. 아론은 서둘러 가서 진노하신 하나님과 죄를 지은 사람들 사이에 서야만 했습니다. 아론은 사람들 한가운데 임하는 죽음을 멈춰야만 했습니다. 그들이 모두 죄로 인해 멸망하지 않도록 조-, 도와주어야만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모형이죠.
제가 저의 죄로 인해서 죽어야만 했을 때, 하나님의 진노가 저의 혼을 향해서 달려들 때 누군가 나타나서 저와 죽음 사이에 서 주, 주었습니다. 정해진 때가 되자 누군가 저를 대신해서 십자가 위에 달려 죽어주셨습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영원히 저의 죄값을 치르셨다고 증언합니다. 주님께서는 가장 적절한 때 오셔서 저와 죽음 사이에 서셨습니다. 죄와 죽음이 저를 막 삼키려고 할 때 주님께서는 죄를, 죄가 저를 삼키지 못하게 막아주신 겁니다. 마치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과 재앙 사이에 섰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저와 죄의 삭신 사망 사이에 서셔서 영원한 죽음으로, 죽음으로부터 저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과 저 같은 죄인과 하나님의 진노 사이에 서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으셨습니다. 성경은 아론이 백성을 재앙으로부터 구하기 위해서 달려간다고 말씀합니다. 그가 달려간 이유는 그에게 백성을 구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겠죠. 그의 이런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니까 아론의 이런 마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상징하고 또 잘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진심으로 구원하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하나님의 진노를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자원하는, 자원해서 자신의 생명을 우리를 대신해서 내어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이 세상에 오셨을 때에는 우리를 대신해서 생명을 내어주시려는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자신이 예루살렘에서 어떤 일을 당하게 될지 다 아셨지만 피하지 않으셨고, 제자들이 다 도망쳤을 때에도 도망가지 않으셨고, 자신을 위해서 변론할 수 있었지만 단 한마디도 하지 않으시고 불의한 재판을 받으셨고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기꺼이 내어주셨습니다. 아론은 자신의 친구를 위해서 달려가지 않았어요. 원수를 위해서 달려갔습니다. 대적을 위해서 달려갔어요. 삼 절 그들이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려고 함께 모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넘치게 행하는도다. 온 회중 곧 그들 각 사람이 거룩하고 주께서도 그들 가운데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 자신을 주의 회중보다 높이려 하느냐 하매, 아론은 자신을 대적했던 사람들을 위해서 서둘러 달려갔습니다. 혹시나 늦게 가면 그들이 재앙으로 죽을 수도 있었기 때문에 지체하지 않고 달려갔던 거예요. 사십일 절 그러나 다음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에게 불평하여 이르되 너희가 주의 백성을 죽였도다 하고, 아론은요, 자신에게 불평하고 죄를 뒤집어 씌운 사람들을 위해서 달려가서 재앙이 그들을 덮치지 못하게 막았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아론을 대적하고 그에게 불평했습니다. 그들은 아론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아론을 존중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아론을 존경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아론을 대적했고 아론에게 불평했고 아론이 회중을 죽게 했다고 거짓으로 꾸며서 누명을 씌웠습니다. 그들은 아론을 무시했고 미워했습니다. 그들은 아론이 자신들을 인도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아론의 명령을 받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론은 그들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들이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는지도 전혀 아론에게는 중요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을 파멸시키려고 했지만 아론은 그들을 구원하고자 했습니다. 아론은 자신의 친구나 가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달려간 것이 아니라 대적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달려갔던 겁니다. 자신에게 선하게 대해준 자들을 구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악하게 대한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달려갔던 겁니다. 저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에 대해서 종종 생각합니다. 이천 년 전에 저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누가 달려 죽으셨는지 아세요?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자신을 저주한 사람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자신을 대적하고 거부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거예요. 자신을 무시하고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으신 겁니다. 예수님을 자신, 예수님은요, 자신을 존중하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그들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들도 죄로부터 자유롭게 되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으시고 또 십자가 위에서 그들을 대신해서 죽으신 것입니다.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어요. 자신이 즐기던 것을 더 이상 즐기지 못할까봐 자신의 죄를 포기하고 싶지 않다는 이유로 예수님을 거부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대적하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너무나도 잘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났다는 겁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이렇게 되어 있죠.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불리게 하셨는가. 그런즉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세상이 그분을 알지 못하였기 때문이라.
로마서 오 장 팔 절부터 십 절에도 잘 나와 있죠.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아론을 대적했을 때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중보한 것처럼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자신의 사랑을 당당히 제시하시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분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었은즉 더욱더 그분을 통해 진노로부터 구원을 받으리니 이는 우리가 원수였을 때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었을진대 화해하게 된 자로서 더욱더 그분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원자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주님의 친구였을 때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대적할 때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선을 행할 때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악을 행할 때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원하고 주님께 순종할 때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거부하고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지 않을 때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예요. 예수님이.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는 것도 고귀한 일이지만 원수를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은 훨씬 더 놀랍고 고귀한 일입니다. 어머니가 아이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는 경우가 종종 있고요. 또 남편이 아내를 위해서 죽는 경우도 간혹 있고요. 군인이 동료를 위해서, 전우를 위해서 희생하는 경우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죠. 하지만 자신을 거부하고 대적하고 미워한 원수를 위해서 기꺼이 자신의 생명을 내놓는 경우는 정말 인간 세상에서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이러한 위대한 사랑을 보여주신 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사십칠 절과 사십팔 절 이렇게 되어 있죠. 아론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향로를 취해 회중의 한 가운데로 달려간 즉 보라, 백성 가운데서 재앙이 시작되었더라. 그가 향을 놓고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들과 산 자들 사이에 서니 재앙이 그치니라. 재앙이 이스라엘을 덮치려고 할 때 아론은 백성 뒤로 숨지 않고 백성을 위해서 재앙 앞으로 나았습니다. 아론은 백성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한 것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한 것은 아론의 지식이나 가르침이나 사역이나 본이나 모세와의 친밀한 관계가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저 같은 비참한 죄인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산상수훈 설교를 통해서 저를 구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름다운 가르침이나 주님의 아름다운 삶이나 주님께서 보여주신 본이나 하신 비유나 설명을 통해서 저를 구원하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모두 선한 것들이지만 저를 하나님의 진노에서 구원해 줄 수는 없는 것들이었어요. 저를 끔찍한 죄와 그 삭신 사망에서 구원한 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이나 기적이나 선한 삶이 아니라 십자가 위에서 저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 자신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진노 사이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진노와 저 사이에 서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교리나 기적이나 명령이나 선한 삶이 아니라 십자가 위에서 행하신 희생으로 저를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저의 죄로 인해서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저의 죄를 그치게 해주신 것이 아니라 제가 죄를 그치지 못하기 때문에 저를 위해서 죽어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제가 죽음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시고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사실을 알 수 있도록 저에게 성경을 주셨습니다. 사십팔 절 죽은 자들과 산 자들 사이에 서니 재앙이 그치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고라의 반역을 지지했기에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하지만 아론은 이 문제에 관해서 무지했기 때문에 아무 망설임 없이 백성과 재앙 사이에 끼어들 수가 있었습니다. 만약 그도 백성과 함께 죄를 지었다면 그는 감히 백성과 재앙 사이에 끼어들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는 재앙이 자신에게 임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 반역에 동참하지 않았기 때문에. 십자가 위에 달려서 우리의 죄값을 갚아주신 예수님께서는 거룩하고 흠이 없으시고 더러워진 적이 없으신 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몸으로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이죠. 친히 나무에 달려 자신의 몸으로 우리의 죄들을 지셨으니 이것은 죄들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살아서 의에 이르게 하려 하심이라. 그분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고침을 받았나니. 예수님께서 십자가 대속을 통해서 죄인들을 구원하신다는 진리를 민수기에서는 아론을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서 멸망할 운명이었지만 모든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영원한 생명이라는 하나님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아담의 범죄는 인류를 지옥으로 끌고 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은 그보다 훨씬 더 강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살아 숨쉬는 모든 사람에게 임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하나님의 진노보다 더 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은 지옥과 심판과 진노와 저주와 영원한 멸망보다 훨씬 더 큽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모든 사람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으셨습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있습니다. 이것이 세상 종교가 인간을 구원하지 못하는 이유죠. 왜냐하면 구원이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있는 자들과 죽은 자들 사이에 서 계십니다. 예수님의 대속 없이는 누구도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것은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진리가 되는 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느 누구도 이러한 진리로부터 도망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이 세상 모든 사람은 그저 죽은 자에 불과했습니다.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과 재앙 사이에 섰기에 그들이 멸망하지 않은 것처럼 예수님께서 영원한 형벌과 우리 사이에 서셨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멸망하지 않을 겁니다. 아론으로 인해서 재앙을 피한 유대인들은 그가 자신들의 원수가 아니라 친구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으로 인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은 예수님이야말로 가장 좋은 친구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해주셨는지 이해하게 되고 예수님만이 나를 유, 나의 유일한 희망이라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통해서 주님을 미워하고 대적하고 비방하던 사람들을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감사를 드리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의 능력이죠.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에 동참하게 되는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그 복음이 믿는 모든 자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권능이기 때문이라. 먼저 유대인에게요 또한 그리스인에게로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갚아주셨다는 이 기쁜 소식, 이 복음의 소식을 전하고 하나님의 권능에 동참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